자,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PYT 한번 해보겠습니다. Flux로 Flex. 자, 이 Flux는 이런 encased가 한 장씩 나오죠. 이게 뭐라고요? 골드? 이거 몇 한정이에요? 오, 18한정. 아, 이건 포털에서 나온 거구나, 맞지?
골드.
그럼 여기는 뭐 그냥 마피도 나와?
마피, 블랙은 마피.
블랙 마피, 테이텀, 8한정. 야,
이게 블랙이지.
이게 블랙. 마피는 아니잖아.
블랙 스코프.
블랙 스코프. 완찐 블랙이 그럼 마피가 여기서 나오는 거네. 이것도 포털 거야? 야, 다 포털 거 샀네.
앤서니, 아, 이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앤소니 골드. 야, 앤서니랑 케빌 골드. 앤서니 골드 얼마예요?
러는 한 100만 원, 120만 원.
진짜?
템 받으면 300만 원.
그럼 앤서니 encased 뜨면은 이거 지금 라멜로 볼.
그치지. 그치, 그치지.
근데 사인은 없죠, 여기? 오토 없죠?
오토 있죠.
아, 오토도 있고. 와.
근데 옆에 무조건 1오토라고 적혀 있어요.
오, 1호도 나오네, 그러면.
좋아요. 이게 Flux고요. Flux 합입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가 1pick 걸려서 팀은 나중에 옆에 한번 쫙 띄어야 되겠대요. 내가 1pick 걸려서 샬롯만 뭐 내한테 그 라멜로 볼 큰 거 뜨면 되잖아. 맞죠? 네.
그치,
쫙. 긴장돼. <laughs>
이게 제일
아, 이 뜯고 일할 때가 제일 좋은 거리고.
히어로.
야, encased 표시 나나요?
어? 케이스 바로 나오나, 바로? 바로 나오네. 오, 오픈 안 되겠다.
잠깐.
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예, 잠깐만.
<laughs> 아니구나, 아니구나.
예, 됐어, 됐어.
아, 몰라가지고 그러지 뭐.
Encased 마지막에. 우리도 나도 처음 봤어, 나.
바로 오픈돼 있는 줄 알았지.
아, 나 Flux 이거는 그 브레이크도 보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요즘 또, 브라운님, 요즘 브라운 그 못 보시잖아, 방송.
나 처음 본다. 완전 종이 카드를 처음 봤어. 예.
자, 이제 뭐 팩은 의미 없고. 아, 또 이 손이 또 부산하네, 또. 정신이 없어. 또. 긴장돼, 씨. 또 정신 못 차리겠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아, 마스크 때문에 말이,
요즘에 저 서키님 손을 떠시네. <laughs> 예전에는 저보고 손 떤다고 엄청 뭐라 하시더만 같이 떨고 있어요.
오랜만에.
이상해, 지금. 요즘 좀 느낌이.
봅시다, 봅시다.
야, 이거 크롬이네요?
예, 그럼이죠.
크롬이네? 뭐지?
자, 인디애나.
나는 왜 종이로 알고 있었지?
인디애나 누구죠? 자,
야, 이건 근데 카드가 약간 헐크화 된 것 같은데?
그렇게. 뭐야? 야, 이거 벌써 오토야?
오토다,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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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오토 제키, 제키, 제키.
오토 나왔어, 벌써.
오토 제키.
오토, 누굴까?
마지막에.
누구지?
자, 이제 팀 분류는 끝나고 해야 되겠다, 맞지?
음.
자기 큰 건 알잖아. 내가 샬롯 달라스잖아.
저 카드를 자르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그 정도는 뭐.
<laughs>
네. 자, 스퍼스, 내 거 아니죠. 스퍼스 유타 3pick.
다음 카드 뭐야?
예.
제끼시면 됩니다.
그렇죠. 데릭 로즈.
오, 아, 느낌은 있다, 카드가.
오, 이 느낌 있네. 야, 이거 누구야?
오, 맥시, 오.
오, 맥시. 오, thank you. 감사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름님.
름님. 앤서니 데이비스. 이것도 릅.
아, 앤서니까지 왔는데.
이것도 릅.
네 밭은 네 밭.
우다드. 우다드 세크.
세크.
세크는 내 거네.
서키님 거네.
야이.
루키는 그래도, 오, 루키 하나 두 개.
할리버튼 나와야지, 맞지?
뒤에 실버. 아, 이거 한, 어? 끝났어?
응.
네 장씩?
4장, 5장씩 들었습니다.
<laughs>
뛰어보자. 볼 하나, 볼, 볼.
한번 뛰어봅시다.
이거 오토가 버릴 거예요. 라멜로 볼로.
오, 오, 누구?
이 누구야?
피닉스.
피닉스. 야, 이거 뭐야? 피닉스. 뭐야?
오, 오, 레몬, 오, 뭐 한정카드다.
르브론!
골드, 오, 블랙 아이가 블랙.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소피아?
졸라 비싸, 이거.
엑스피아?
와, 이거 뭐야?
우와, 프리즘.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이거 완전 비싸, 이거.
씨.
오, 진짜. 와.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최소 100불 이상.
진짜?
진짜?
100불?
이야, 이거 르브론님 축하드립니다.
우와, 100불이면 히트네, 완전히.
오.
예.
아, 근데 카드 진짜 예쁘다.
르브론 축하드립니다. 데이비스 완전 르브론 박스인데 이거?
와, 뭐야, 이거.
아니,
3번 걸렸다고 하네.
이거 실버다, 실버. 이건 실버네.
돈치치 내 거다. 루카 돈치치 내 거.
돈치치.
마지막으로는 히트. 덩컨 로빈슨.
야, 룸님 축하드립니다.
와, 룸님 축하드립니다.
완전 SSP인데?
와.
이거 저거 슬리브 저 해야 되겠는데, 저거는 이거는 열어줘야 되겠다.
봅시다.
슬리브 하세요.
네.
저것만 저 지금 슬리브 할 거 저거밖에 없지. 까만 거.
그렇지.
저게 이 박스의 최대 히트일 것 같아요.
실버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laughs> In case도 있는데.
나옵니다. 앤서니 나옵니다. 앤서니.
부럽네. 자, 테런스 로즈 모르고. 칼 말론, 야, 영감쟁이도 나오네요. 칼 말론. 숀 캠프가 완전 영감 박스다.
이 빨간색이 레드. 이거 한정 아닌가?
그래요? 영감 한정?
아닙니다.
아닙니까? 예.
이 빨간색 그냥 레드.
말릭 몽크, 맥다니엘스, 미네소타. <clears throat>
신기하네. 이거 보니까 뭐 버전이 5가지가 있나봐.
아니, 이게 그냥 사람별로.
아,
아유, 좋은 카드. 마지막 한 번 더 보여줘야 되겠다, 맞지?
신기하네.
야, 저걸 띄워버리네. 역시 샬롯은 거들 뿐, 맞죠? 랜덤은 거들 뿐입니다. 예. 야, 영감 드락슬러,
실버다.
오, 샤릭
피스타, 샤딕 베이, 피스턴스.
베이. 실버로 나와.
오,
오, 테이텀.
데이터.
테이텀, 테이텀.
오, 역시 르브론님 박스인데, 이거?
데빈 바셀, 스퍼스, 유타.
와.
와, 이것도 3번인데? 야, 완전 <laughs> 3번 맛이네.
와, 3번 밭이네. 3밭이네, 3밭이.
3번 제일 안 좋다 그랬었는데, 맞죠? 어떻게 될지 몰라.
그렇지, 마지막까지.
응.
깊은 큰 고기.
오토 저기 뒤에 있어, 지금. 제껴놨어, 지금.
보통만 먹으면 됩니다.
네, 뭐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골드나 마피 나오면 골드.
응. 브래들리 빌.
골드. 오, 실버, 실버.
루카 돈치치 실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석이네.
루카 돈치치 실버 홀로.
실버 하나 주세요. 제가 씌워드릴게요.
아, 네. 가시죠. 그 다음, 디알로. 고, 에반 포니에.
오, 보스턴.
보스턴. 무슨 많다. 아직 팩이 많이 남았어.
알차네.
예쁘네, 근데.
Flux 괜찮네. 그래서 갬박은 Flux 하라 하더라고.
크롬이고, 맞죠?
실버는 좀 쉬어도 돼. 앤서니.
이게 크로니클에서 나온 건가? RJ 바렛. 요즘 진짜 잘하고 있지, RJ. 오!
어, 일 앤트맨.
앤서니 에드워즈. 누구 거야?
오, JD 거네.
앤트맨 JD.
JD.
와우.
아, 깔끔하다.
JD.
부럽다, 씨. 이거 라멜로볼 한 장도 안 나와. 라멜로볼, 씨.
<laughs>
케빈 러브.
샬럿 때 또 좋다 그랬는데.
이거 모르겠다. 메이스? 네.
지마 기대해보세요. 넘겨주세요, 저.
아, 이거 다 하고 합시다. 아, 옆에서 또.
능님이 주시면.
네. 정신없어갖고 또 내 저 옮기다가 또 후두둑, 우두둑, 우두둑, 우두둑 해가지고 막 카드 다 상합니다.
후두두둑 후두둑 승제 아닙니까?
예.
후두둑 승제.
한두 번 아니지.
그렇지. 후두둑 한두 번이 아니지. 근데 카렌타 아니네. 카멜로 앤서니. <laughs> 카멜로 앤서니 레이커스죠.
예?
카렌타가 야 올스타 뽑혔더라.
어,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이거 네뷸라야? 아니 놀래 뭐야
이거.
뭡니까?
이거?
어?
야, 올랜도네.
뭐야 이거?
앤퍼니 하더웨이. 이거 뭐야?
폰이
보자.
뭐야 이거?
한정 카드. 한정이다.
한정이다. 75 한정. 와, 누구 거야? 올랜도. 니 거다.
원래도 진짜요? 제 거예요.
와, 아,
오.
와, 브라운님 축하드립니다.
네뷸라인 줄 알았다.
오,
야, 내 빼고 다 나온 것 같다, 지금.
마피인 줄 알았다.
마이 브로이 그거 아닙니까? 마이 브로이.
예, 내 빼고 지금 힛 다 나오고 있어, 지금. 아, 배 아픈데, 지금. 갑자기. 예. 자, 마일스 브리지.
야, 진짜 라멜볼 하나도 안 나오네.
야, 라멜로 볼에 딱 돈치치는 실버 좀 나왔고.
아, 이거 레드 프리즘이 하나 있었네요. 레드 프리즘이 이거.
그리고 숀 캠프 레드 프리즘인데 한정은 아닌 것 같아, 지금.
있었네.
<clears throat> 그리고 영감이기 때문에 의미 없는 걸로.
아니, 영감형님들이 많이 너무 많네.
자, 오, 릴라드, 릴 장군. 지금 릴 매튜 해체돼가지고 어떻게? 오, 앤서니 에드 또 나왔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insert만 두 개네.
이쁘다 이거.
오, 나이스.
이거 한정 아니에요? 와, 앤서니 에드워즈. Thank you.
아, 좀 반짝이는 게 나와야 되는데.
야, 부럽다 근데.
부럽다.
레이커스.
<laughs>
<laughs> 드러먼드. 잠깐 짜증날라 하고 있어요.
혼자 지금 두 픽인데 하나도 안 나옴.
포르징기스. 그러니까 내 혼자 두 픽인데 내가 2번, 3번, 아, 1번, 4번 픽인데 샬롯이 한 개도 안 나오네. 자, 그래도 계속 가야죠.
마지막 in case도 노려보죠.
로니 워크 4세. 모르겠습니다. 읽기 싫어. 뭐야? 이것도 뭐 레드 그거네.
쿠즈마야 뭐.
루키입니까?
어, 할리버튼.
킹스. 오케이.
와,
할리버튼 내 거다.
오, 킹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할리버튼 제 겁니다.
이쁘네.
오, 이뻐 이뻐. 근데 레드는 한정 아니었다 맞지? 한정 아니다. 자, 오케이.
한정만.
이쁩니다.
1호.
히로, 타일러 히로. 히트의 타일러 히로. 퀴클리. 뉴욕의 퀴클리 축하드립니다.
오, 퀴클리.
뉴욕 누구지? 자, 이제 오토다.
어디
뉴욕 누군지 모르겠죠? 이제 오토부터 보자. 자, 요 뒤에
어디 하나도 안 나는데.
도장 한번 보고. 그러니까 버딜드 실버, 올라디포, 제레미 그랜트.
어디 힐?
자, 오토.
어디
오토 이렇게 보면 안 되잖아, 맞지?
따드.
잠깐만.
보라색?
예. 맞다. <laughs> 아니, 야, 여기 화면만 안 보이면 되지.
바뀌네, 끝났네.
뭐였어? 난 못 봤어, 난 못 봤어.
나 못 봤어요.
예이씨.
누군데?
터커.
그거.
터커 밀워키야?
응.
아, 내 건 같은데. <laughs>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Thank you. 아씨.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auto인데 센터는 터커다.
아직 대장이 남아있어. 인케이스.
Encased. Encased 무조건 한정이에요?
아닙니다. 이거 그냥 평카 나올 수도 있어.
아, 케이스인데 그나마.
진짜?
응, 진짜 평카가 나와.
미친 거 아니야? <laughs> Encased는 어떻게 쪼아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나오는 동시에 쪼는 거잖아. 맞지?
오, 이거 색깔이
어?
잠깐만. 이게 어디 가면 있는지 모르겠.
이거 뒷면이네.
오! 네.
<laughs>
어씨.
오토인가?
Encase auto도 있어요?
응, 오토 있죠.
타이탈 encase. 오!
오, 네츠 그냥 평카네.
케빈 듀란트.
와, 뭐야 이거?
네츠 평칸에 씨. 야, 뭐야?
평카야 그니까?
<laughs>
아니 진짜 여기 들어있는 게 여기 들어있는 거야?
응, 응. 아니, 그건 아닌데.
아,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닌데, 좀 다른데.
아, 맞네. 아, 디자인은 진짜 완전 다르네.
아, 망했네. 저게 진짜 최대힘 맞네. 르브론님 최대힘.
맞네. 아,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배가 좀 아프지만 그게 또 랜덤의 세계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한번 보여주고.
와, 이거 진짜 실물 이쁘네.
야, 이건 진짜 이쁘다.
오토 보여주고.
실물 이쁘다, 이거는. 맞죠? 와, 내 거 아니라서 지금 빨리 방송 끄는 걸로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